안녕하세요. 집연구소 홈랩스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리는 제품들은 제가 알리에서 구입해 오랫동안 만족하고 사용할 만큼 유용한 제품들만 모아봤습니다. 가격대는 만원에서 3만원 사이입니다. 바로 보시죠. 첫 번째는 샤오미 미지아의 에어펌프입니다. 자전거나 자동차 타이어의 공기압을 원하는 수치만큼 자동으로 채워주는 제품인데요. 사진에 보이는 건 신제품이고 저는 이 제품의 가장 초기 모델인 1세대 제품을 2020년 정도에 구입해서 지금까지 쓰고 있어요. 솔직히 자동차 타이어압이 부족할 때 카센터 가면 금방 넣긴 해요. 그런데 또 아무것도 안 하고 공기만 넣으러 가기는 민망하죠. 그리고 자전거 펑크의 대부분은 공기압이 낮은 상태로 타다가 내부 튜브가 접히면서 터지는 거기 때문에 뭐든 주기적으로 공기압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아주 매일 쓰는 제품은 아니지만 제가 쓸 때마다 와, 이거 잘 샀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완충 시 최대 타이어 10개를 채워준다고 하는데요. 제가 5년 정도 쓴 상태의 제품이 아직까지도 자동차 타이어 6개 정도는 충분히 채워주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1S는 18.98달러, 2는 21달러로 딱 3만원 정도인데 사이즈나 2000mAh의 배터리, 10V 충전 등 두 제품의 큰 차이는 없고 에어펌프 2가 25% 빠르게 공기를 채워준다고 합니다. 어차피 사면 저처럼 오래 쓸 제품이니 저는 2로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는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저는 캠핑용으로 구입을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용도가 다양하고 쓸만하더라고요. 평소에는 책상에서 쓰고 캠핑할 때는 들고 나가기에 적절합니다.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이 따로 있는데요. 배터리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저는 1000mAh가 달린 프로 모델을 추천드려요. 바람 세기는 3단으로 1단에서 27시간, 2단 13시간, 3단 8시간의 사용시간을 갖고 있고 무드등 라이트 기능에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캠핑에서 다양하게 쓰기 참 좋죠. 가격은 프로 모델이 약 17,000원대, 공원이나 한강, 캠핑 자주 가는 지인에게 선물하기에도 적절한 제품이에요. 세 번째는 텔레신의 맥세이프 셀카봉입니다. 셀카봉이나 핸드폰 삼각대 같은 거를 쓰다가 나중에는 점점 안 쓰게 되는 이유가 핸드폰 끼고 빼기가 귀찮아서가 가장 클 겁니다. 그럴 때 맥세이프 방식의 삼각대를 쓰게 되면 완전히 다른 세계예요. 엄청 편합니다. 저는 여행이나 어디 놀러 갈 때 가방에 꼭 넣고 다니는 제품이고요. 블루투스 리모컨도 포함되어 있고 자력도 충분해서 쉽게 떨어지지 않아요. 가격은 13달러, 약 17,000원이고요. 저는 사실 국내에서 3만원가량 주고 다른 브랜드 제품을 샀는데 이게 똑같은 게 알리에 있더라고요. 저는 3만원 주고 샀지만 그래도 상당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다른 셀카봉은 이 기점으로 모두 정리했습니다. 네 번째는 에디파이어의 휴대용 스피커입니다. 에디파이어는 가성비 스피커 브랜드로 상당히 잘 알려져 있죠. 국내 스피커 회사에서 이 브랜드 제품을 가져와서 자기들 brand name만 달고 판매하는 제품도 있을 만큼 우리가 실제로 알게 모르게 써봤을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무선 이어폰 케이스, 에어팟 이런 것보다 약간 큰 크기로 아주 아담하고 작은 스피커라는 건데 이게 방 하나쯤은 우습게 울릴 만큼 음량과 음질이 괜찮다는 겁니다. 등산이나 공원, 야외 활동에 부담 없이 들고 갈 만한 크기면서 가격도 10달러, 14,000원 내외로 저렴합니다. 만원대 앱 연결 가능하고 8시간 플레이가 가능한 배터리, EQ 설정도 가능해요. 음질은 저음이 강하지 않은 편이라 좀 둥둥거리는 게 싫었던 분들, 보컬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괜찮습니다. 개인적으로 제품들은 다 화이트 색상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만큼은 화이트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블랙이나 그레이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는 Tribit의 XSound Go 휴대용 스피커입니다. 에디파이어의 제품은 가벼운 운동용, 휴대용 제품이었다면 이 제품은 책상 위에 놓고 쓰거나 캠핑용으로 쓰기에 적절한 제품이에요. 제가 따로 리뷰한 영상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제가 캠핑 갈 때 쓰는 메인 스피커기도 합니다. 장점은 역시 크기 대비 좋은 음질입니다. 저음도 과하지 않고 적절하고 가격 대비 밸런스가 참 좋아요. 최대 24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에 IPX7 방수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가격은 23달러, 3만원이 약간 넘는데요. 지금 가격에서도 충분히 만족스럽지만 코인 할인이나 그런 세일 때문에 2만원까지도 종종 할인하고 있으니까 알리에서 천천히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Baseus의 자석 LED 램프입니다. 굳이 별도의 공간을 확보할 필요 없이 어떤 벽이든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LED 조명인데요. 학습용으로도 사용하지만 저는 철제 캐비넷 수납함에 내부 조명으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1800mAh 배터리로 최대 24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3단 밝기 조절, 색온도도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해요. 제품을 들고 다니면서 쓰기에도 괜찮고 뒷면에 자석이 있어서 어디에 부착해두기에도 편한 제품이라 사용 방식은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가격은 약 14,000원. 쓰면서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버튼부가 터치 방식이라 내가 버튼을 눌렀다는 피드백을 느낄 수가 없어서 눈으로 보면서 조작해야 하는 귀찮음이 조금 있어요. 그래도 지금까지 몇 년째 제 창고 관리를 도와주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휴대용 모니터 스탠드입니다. 제우스랩 16인치 휴대용 모니터의 스탠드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인데요. 사실 최소 12인치부터 최대 17인치까지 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태블릿, 휴대용 모니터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평소 태블릿이나 휴대용 모니터를 테이블에 두고 사용했다면 아래로 보기 때문에 목이 아플 수가 있는데 이런 제품을 사용해서 내 시선 높이에 맞게 세팅하는 게 장기적으로 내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저는 테이블에 하나 놔두고 태블릿을 끼우거나 노트북과 휴대용 모니터를 끼워서 듀얼 모니터 작업을 할 때 종종 쓰는 유용한 제품이에요. 옵션은 두 가지, 저는 two arm 옵션으로 구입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가볍게 구입한 제품들이 의외의 만족감을 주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